서울 합정동의 한국기독교 선교 백 주년 기념교회를 담임하다 은퇴한 이재철 목사는 본질을 추구하는 목회자입니다. 은퇴 이전에 성도들은 물론 신학생들이 가장 만나고 싶어하는 목회자 가운데 한 명이었습니다. 이재철 목사는 비록 현장 목회에서는 은퇴했지만 그의 메시지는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메신저는 퇴장해도 메시지는 남아있는 것이지요. 그의 메시지 가운데 우리가 계속 곱씹어 보아야 할 내용들이 많습니다. 기록문화연구소에서는 우리 시대 메신저들의 메시지를 영상을 통해 기록하고 기억하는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크리스찬들은 예배하는 자들입니다. 이재철 목사가 생각하는 참다운 예배란 무엇일까요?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예배는 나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구약시대 사람들이 자기를 대신해서 하나님께 제물을 드린 것처럼 온전하게 나를 하나님께 의탁하는 시간이 바로 예배입니다. 자기 의탁이라는 말을 구체적으로 표현하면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내가 죽는 것입니다. 예배 시간에 부어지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내가 죽어야 합니다. 자기 부인을 통해 하나님과 만나고 그분과의 영적 접촉에서 새로운 힘을 얻어 한 주간의 인생 고비를 넘는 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사실 요즘의 예배를 보면 하나님께 나를 드린다는 부분이 너무나 소홀합니다. 드린다고 할 때 예배를 받으시는 주체는 하나님입니다. 그러나 요즘 예배는 참여하는 사람들을 위한 예배가 대부분입니다. 본질에서 벗어나 있지요. 참다운 예배 회복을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한 이 목사의 설명입니다. 먼저 교회의 본질을 정확하게 해야 합니다. 교회는 시스템이나 외형적 구조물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그 사람들은 세상과 구별된 사람들입니다. 구별을 다르게 표현하면 거룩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세상과 구별된 거룩성을 상실하면 크리스천들이라고 불릴 수 없습니다. 따라서 거룩한 성도들이 드리는 참다운 예배는 거룩성과 무관할 수 없습니다. 교회의 힘과 예배의 힘은 외형적인 데 있는 게 아니라 거룩함에 있습니다. 세상과 구별된 힘이 세상을 변혁시키는 동력이 되는데 세상과 구별되지 않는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세상을 변화시키는 힘이 없는 것입니다.
교회가 세상과 구별될 때 굳이 개혁을 말하지 않아도 결과적으로 개혁은 수반됩니다. 역설적으로 교회의 지도자들이 개혁을 강조하는 것 자체가 지금의 교회가 힘을 잃었다는 증거입니다. 교회가 본연의 힘을 지니고 있으면 개혁이라는 말 자체가 필요 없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에 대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베드로가 그 같은 놀라운 고백을 한 장소인 가이사랴 빌립보는 로마 황제의 신전이 있었던 장소였습니다. 예수님은 황제의 논리가 판을 친 그 도시에서 베드로에게 로마 황제가 신이냐 아니면 너희 눈에 보이는 내가 참 신이냐를 물었던 것입니다. 베드로는 황제의 논리가 만연한 도시에서 당시로는 거지와 같았던 예수님을 가리키며 당신이 참 신이요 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세상을 압도하는 황제의 논리를 따르지 않고 거룩한 진리의 법칙을 따라 살겠다고 고백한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그 고백 위에 나의 교회를 세우겠다고 하셨습니다. 교회사를 볼 때 교회가 세상을 변화시킬 때는 항상 교회가 황제의 논리를 초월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한국교회는 황제의 논리에 몰입되어 버렸습니다. 어느 시대이든 교회가 예수님의 진리 법칙만 따르면 굳이 개혁을 말하지 않아도 교회 자체에 의해서 역사는 밝아집니다. 그래서 참다운 교회는 세상의 소망이요 희망인 것입니다. 그동안 한국교회의 위기는 강단의 위기라는 소리가 많았습니다. 어떻게 이 위기를 극복해 나갈 수 있을까요? 이에 대한 이재철 목사의 생각입니다. 고린도후서에 보면 사도 바울 시대에도 강단의 위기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당시 수많은 사람이 복음을 혼잡하게 만들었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자신의 유익을 위한 미끼로 사용하는 것을 경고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자신의 야망이나 개인적 목표를 위해서 복음을 미끼로 써서는 안 됩니다. 신자의 수가 감소하는 것이 진짜 위기가 아닙니다. 한국교회 강단에서 선포되는 복음에 불순물이 들어있고 복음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어떤 것을 이루기 위한 수단화되는 것이야말로 심각한 위기입니다. 또한 한국교회 강단에서 사랑과 함께 하나님의 정의가 선포되어야 합니다.
대부분 사람을 모이게 하는 설교에서는 사랑만 외쳐집니다. 그러나 정의가 없이 외쳐지는 사랑은 마약과 같습니다. 물론 사랑 없이 정의만 부르짖으면 폭력이 되죠. 설교자들은 하나님의 정의 속에서 우리가 바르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알려줘야 합니다. 예수님은 사랑에 기초한 정의를 선포하시다 기득권층인 유대인들의 욕을 먹고 결국 돌아가셨습니다. 우리 설교자들이 그런 헌신된 자세로 욕먹을 각오를 갖고 사랑과 정의를 바르게 선포하면 교회의 위기는 사라질 것입니다. 한국 교인들의 헌신은 위대합니다. 그러나 바르게 깨닫지 못해서 잘못 헌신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강단이 살아서 모든 사람들 눈에 비늘을 벗기고 본질을 깨우친다면 우리 사회는 쉽게 바뀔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우리가 신자, 즉 크리스찬이 됐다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재철 목사의 답입니다. 신자는 그리스도 안에서 신분이 바뀐 사람입니다. 한 줌의 재로 끝날 허망한 인간이 영원한 존재로 신분이 바뀐 것입니다. 그런데 모든 신분의 변화에는 그에 걸맞은 수준이 요구됩니다. 신분에 걸맞은 수준을 유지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합니다. 바뀐 신분을 즐거워만 하고 그 신분에 걸맞은 수준이 되기 위해 노력하지 않는다면 언젠가는 파탄에 처하게 됩니다. 사실 오늘날 한국교회는 바뀐 신분에 대한 기쁨만을 추구하는 것 같습니다. 수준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이십일 세기 한국교회는 하나님 자녀다운 수준을 추구해야 합니다. 신분은 저절로 주어지지만 수준은 사도 바울이 날마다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는 것과 같이 부단히 노력해야 합니다. 신분에 안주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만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나의 전유물로만 생각합니다. 그러나 크리스찬들이 탁월한 수준을 추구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될 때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며 세상 잘못을 내 탓으로 생각하게 됩니다. 이재철 목사는 늘 모름지기 신자라고 한다면 진짜 크리스찬이 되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에 따르면 크리스찬은 예수의 말씀을 아는 사람들이 아니라 그 말씀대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믿는다는 것은 아는 것을 넘어서 사는 것으로 우리 모두 진짜 크리스천으로 일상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의 이 말은 우리가 오랫동안 꼭 기억해야 할 내용입니다.
새 것은 옆이나 밑에서부터 오지 않고 오직 위로부터만 옵니다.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 땅의 모든 크리스찬이 새로운 날, 새로운 해를 맞이하기 바랍니다. 언젠가는 우리 모두 세상을 떠나 하나님 앞에 서야 하는데 그때 결코 후회가 없어야 합니다.